오늘 본문은요, 삼손에 대한 이야기예요. 삼손은 태어날 때 어떤 사람으로 태어났죠? 네, 나실인으로 태어났어요. 나실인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삼손은 나실인의 삶을 살던가요? 그렇지 못했죠. 하나님 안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나실인이 전혀 구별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 땅의 자랑, 힘의 자랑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삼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삼손의 교만함을 그냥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삼손에게 계속적으로 힘을 불어넣어 주고 계시는 것도 우리는 보게 돼요. 아, 왜 그러실까? 왜 그러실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왜일까요? 성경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떠함으로 힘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의 원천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삼손은 오늘 들릴라의 유혹에 빠져듭니다. 들릴라의 계략으로 머리카락이 잘려요. 유혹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자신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그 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되어야 되는데 그 들릴라의 유혹에 빠진 삼손은 모든 비밀을 들릴라에게 다 이야기해 줘 버려요. 유혹을 당하면요, 사람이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자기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의 경계가 자꾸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 돈의 유혹에 빠지면요, 주변 사람들이 보이지 않아요. 그냥 그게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다 돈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런 인생에는요, 만족이라는 것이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감사 있을 수가 없어요. 겸손 있을 수가 없어요. 이런 유혹이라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모든 영혼까지도 그 물질에 팔아버리는 인생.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우리를 아시고 이런 마귀의 유혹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지라. 그런데 유혹은요, 말씀이 아니라 떡으로 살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유혹입니다.
우리의 육의 모든 문제는요, 영의 문제, 영의 문제를 해결하면 함께 해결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기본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눈에 보이는 어떤 방식을 자꾸 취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죄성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 풀려고 할수록 어떻게 돼요? 계속 문제가 꼬여져만 가는 거예요. 그럴 땐 더더욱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문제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드러났다라는 것. 영의 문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 영의 문제가 유혹이라는 모습으로서 드러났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이스라엘이 취해야 된 포지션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팔아넘긴 그 삼손은 머리털이 다 밀리고 맙니다. 삼손에게 머리털이 밀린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여전히 자신과 하나님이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조차도 모르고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우리의 삶이 그쳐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손이 딱 그 짝인 거예요. 자, 21절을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자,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요, 인간의 인생이 모습이 어떻게 돼요? 비참해지는 거예요. 삼손의 눈이 뽑혔다라는 것은요, 삼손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아무런 가치가 지금 없어졌다라는 이야기예요. 눈이 보일 수 있는 것은요, 빛이 들어와야지만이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빛이 눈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빛을 받을 수도 빛을 낼 수도 없는 존재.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도 없고 그 구원을 베풀 수도 없는 존재. 하나님이 떠난 그 자리에는 흑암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살 수가 없어요.
교회만 잘 다니고 내가 형식적인 예배에만 잘 참석한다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잘 맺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삼손처럼 자신이 힘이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결국 힘을 잃어버리고 아무 소망과 아무 사명도 없이 비참한 인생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삼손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핵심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오늘 나오는데 22절 우리 한번 다 찾아서 큰 목소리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느니라. 아멘. 네. 아무리 사단 마귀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할지라도 한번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마음먹은 우리의 인생은 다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생명력을 불어넣으셔서 다시 살리신다라는 이 희망의 메시지가 오늘 22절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삼손의 머리를 자라게 하시는 이유는 삼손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기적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삼손이 드디어 깨달아요. 눈이 뽑히고 빛이 들어오지 못하고 빛을 발할 수도 없고 인생이 쳇바퀴를 돌기 시작하는 그 지점에서 삼손에게 깨달음이 옵니다. 자신의 힘이 자신의 어떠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온다라는 것을 삼손이 깨닫게 되고 고백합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삼손이 드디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삼손도 역시 이 고통 가운데에 다시 내가 찾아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찾고 있는 이 삼손의 모습. 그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단번에 원수를 갚아주십니다. 단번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삼손에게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가 회복돼야 됨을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하려 했던 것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왔던 내 삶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